최근 각국에서 개인뿐 아니라 기관이나 기업까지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보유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장기 투자 자산으로 고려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디지털 금으로 불릴 만큼 가치 저장 수단으로의 잠재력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공급량이 이천백만 개로 한정되어 있어 희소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금과 비슷한 특징을 가지며 인플레이션으로 이에 전통 화폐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하므로 비트코인은 이를 보완할 대체 투자처로 각광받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공지능 시대를 맞아 비트코인 수요는 더욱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발행사 아크인베스트는 비트코인의 이천삼십 년 예상 가격을 이백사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과연 현재 일억 삼천만 원 내외인 가격이 오 년 이내에 삼십억 원까지 갈 수 있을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장기적인 우상향 커브를 예측합니다.